뚱이씨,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죠?
지금 친구 집 생일 파티하러 갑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화질이 안... 응, 좋아. 저희는 지금 친구 집 생일 파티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고 있죠?
지금 Upper West Side로 가고 있습니다.
Upper West Side가 어디죠?
센트럴 파크 기준 서쪽입니다.
지금 맨해튼 가고 있는 거죠?
<laughs> 네, 맨 가고 있습니다.
맨해튼 가고 있죠.
맨.
맨해튼. 다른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포차 낸다고 했지.
근데 쨍쨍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나 프라임 만들어놨는데.
어?
프라임 만들었어.
프라임 뭐? 카트.
아마존.
뭔데?
몰라.
해봐.
자동으로 계산되고 뭐 그러는 거 아니야? 오, 대박.
오, 대박.
여기 스캐너가 있네.
대박.
짱 신기한데? 스캔 해주세요. 나니? <laughs> 아, 됐다.
됐다. 오, 대박.
캐시 카운터. 뭐 저기로 가야 돼.
어?
그리고 나가면
그러네. 어머.
한개가 계산됐어.
대박. 대박. 지금 어디 가는 중인가요?
UPS야.
아니요. 오랜만에 한껏 꾸미셨는데 어디 가시는 건가요?
데이트야.
케이트?
데이트.
아, 데이트요?
거기서는 맨하튼이 보이나요?
네, 아주 잘 먹이지요.
그럼 오늘 날씨 좋았으면 좋겠다. 아, 오늘 맑다고 했었어. 제가 오늘 아침에 우버를 타고 학교를 가는데 한국인 할아버지께서 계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국인 라디오를 들으면서 갔답니다. 그러니까 한국 라디오에서 오늘 날씨는 맑음이라 그랬어. 그렇다? 오.
I don't think we have enough space. <laughs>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진짜 많이 4개나 시켰어, 우리? 3개 시킨 거 아니었어?
네 개.
<laughs> 누가 뚱땡이 아니랄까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괜찮아.
잘랐죠?
Let me know if you need Thank you.
이게 링귀니 파스타. 여기서도 못 버리는 햄버거 사랑. 어? <laughs> 이거 여기 꽂혀있는 거 너무 귀엽다.
이걸
안 누르고 있었대? 진짜 어이없다. 어, 저거 안.
사이버트럭
몰라? 근데 얘 주차할 데 없을걸? 아, 애플 가자, 애플.
없어도 찍어. Holiday Dreamland.
예쁘당. 대박. 편지 쓰는 거야?
그렇네.
귀엽다. 일로 못 나가나 봐. 어?
야, 동전이.
어, 그러네. 주워와.
여기 몇 개 주스면 주차비 나오겠는걸?
그러니까. 귀여워. 어, 이거 그거다. 책. 귀여워. 베개야?
그런가 봐.
그러니까.
싫어져.
그러게, 드래곤볼 신기하네. 가자.
어?
<laughs>
진짜. 어? 우리 과자 몇 개 좀 사나?
좋아.
어떤 거?
나는 사실. 우와, 당근 녹음기 펜이래. 대박.
위험할 땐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안 찍혔어.
당근, 당근. 핫도그 펜도 있어. 대박. 완전 한국 그거 또 완전 다 그거네. 한국 놀이. 우와, 응원봉도 팔아. 대박.
대박, 응원봉을 팔다니.
이건 누구야?
이거 Tomorrow by Together.
무슨 말이야?
나는 제습제입니다.
유명한 거야?
몰라. 그냥 너무 귀엽잖아. 나는 제습제입니다.
비냉 하나 사던가 이런 거.
이거?
그래?
이것보다는 쌌던 것 같아.
아, 그래? 그래도 싸긴 그래도 하긴 그때 뭐 50%인지 30%인지 했잖아.
이거 진짜 맛없어요. 진짜. 진짜 진짜 맛없어. 아, 지퍼도 팔아. 대박.
이거 먹을래?
우와, 이거 뭐야? 처음 봐. 나 한국 과자 뭐 좋아하나?
I don't know.
오랜만에 저거 먹을까?
식초.
칸초?
근데 식초 간짜에?
근데 칸초를 7불 내고 먹을 순 없어.
근데 4개 들어있던데?
그러니까.
그래도 별로야?
응. 이거 하나 먹을래, 그러면.
그 2불인데? 그거 4개 있는 건데 저거? 저게 비싼데 이건 싸?
<laughs> 뭔가 저거 4개짜리까지 안 먹고 싶은 거지. 하나만 먹고 싶은 거지. 그래, 그럼 이건 먹지 뭐. 끝?
응?
응.
그 크루 같이 막 있던데 아닌가? 그 정우경 형 어디서 알았어요?
되게 부드러워.
맛있더라고.
20 몇 도 빠진 거 같아. 어.
맛있어.
조용히 과자인데 되게 부드러워.
형 고마워.
샌프란 저거 싸네요.
와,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아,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뭐 Happy moving?
<laughs> 바이.
<laughs> Goodbye New Jersey. 그리고 기억하겠습니다.
홀베야. 올리바. <laughs> 올리바. 홀베야. 올리바? 홀베야. 어휴, 자식아. 너 이 자식아. 올리바. 올리바. 홀베야. 홀베야. <laughs> 어머머머머머. 어이구 이뻐. 아이고 이뻐. Let's go.
가자 가자.